개인 기능 설정을 통해 기본 화면을 일반 팝업으로 설정하면 메신저 창을 별도의 팝업으로 띄울 수 있겠습니다. 현재 메신저 아이콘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레이어 팝업으로 나타나면서 해당 창을 브라우저 바깥으로 이동할 수는 없도록 설정되어 있는데요. 이 메신저 창을 별도의 팝업 창으로 띄우고 싶다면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고 개인 기능 설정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하단 알림 설정 항목에 있는 메신저를 클릭하고 기본 화면을 레이어 팝업에서 일반 팝업으로 변경한 뒤 저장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설정하고 나면 메신저 아이콘을 다시 클릭했을 때 별도의 팝업 창으로 다음과 같이 메신저 창이 나타나게 되고 메신저 창을 더 자유롭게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